오랜만에 보네요. 오늘은 영상, 예.
헤이 두부!
오늘은 영상각 나오는 타워를 그, 꽥,
헤이 두부, 헤이 두부, 헤이 두부!
백, 백님이랑, 백인지 꽥인,
꽉이라고!
꽥님이랑 해보려고 하는데, 사실은 친구여서 반모를 일단은 영상 키기 전에 반모를 했어요. 그치?
아야!
너 어디 있어?
나 사다리 위에 있다. 빨리 와라. 너 태초지?
아니, 파랑색이야.
나도 파란색. 어, 나 대머리 됐다.
나도 밟아가지고 대머리 됐어. 모자 사라졌어.
나 안 사라졌는데.
넌 모자 없잖.
어, 너 떨어졌다.
야, 그냥 이 타워 너무 어려운데?
그럼 나한테 들어와라.
알았다.
에.
야, 지금 이거는 유튜브에 올린다.
어, 벌써?
빠빠!
빠이빠이.